이거 뭐야?
욕심이 생겨가지고 하다 보니까.
아니 둘 호흡이 그냥 그냥 맞아 둘 다. 어.
나 디카 있어.
언니 인스타 올라오는 거 이거예요?
응, 나 맨날 이걸로 줘.
어, 늦어.
어, 잘 나왔다.
디카 감성.
어.
어, 예쁘다.
야, 너 진짜 예쁘게 나왔어.
아, 둘이서 찍어야 되네.
에스엔에스 좀 있어야겠다.
여고생들이 여고생들.
아, 둘이 너무 행복해 보인다.
여기 내 자리거든? <laughs> 좀 옆으로 가줄래?
자주 놀러 왔구나.
네, 자고 가요. 그냥 처음부터 잠옷을 입고 와요, 저렇게.
어.
네, 구석 딱 내 자리인데. 아, 언니 나 배고파요.
시켜 먹을까, 해 먹을까?
언니 해 먹을 수도 있어요? 그렇겠네.
시원시원하게 얘기하네. 이런 동생들 참 귀여워.
저는 좋아.
난 시켜 먹자에 한 표.
된, 김치찌개, 된장찌개.
김치.
김치.
응.
아까 난, 나 원래 너 말 잘 듣잖아.
다 시켜주고 싶지.
어, 벌써 졸려.
오늘 뭐 했어?
아무것도 안 했는데요.
<laughs> 귀엽네 진짜.
언니 집만 오면 졸리고 할머니 집 왔을 때 <laughs> 약간 누워있고 싶고.
어. 야! 맞아. 나도 약간 할머니 같아.
뭔지 알죠? <laughs> 언니가 할머니인 게 아니라 그냥 집 분위기가 되게 아늑하잖아요.
어.
편하다는 얘기지?
어, 이제 편안한가 보네.
아니, 저는 최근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. 내가 너무 고치고 싶었다고 생각했는 게 그 최근에 안무 레슨을 했다요.
어.
근데 제가 안무 외우는 게 느리니까 뭔가 나도 모르게 눈치 보게 되잖아요. 그래도 미안해서.
아, 뭔지 알아.
아, 내가 나만 틀리면 다시 해야 되니까.
어.
그래서
또 여기 또 그룹이니까.
야, 나 너를 보면 내 어린 시절 같아.
응. 진짜요? 언니가 옆에서 얘기를 해주니까 나도 빨리 이해가 되고 빨리 깨닫고 싶은.
어. 응.
<laughs> 진짜요?
두 나이 차이가 있는데도 잘 통하나 보다.
네, 여덟 살 차이 다 할 거야, 진짜.
어, 그러니까 잘 통하는 거야.
그러니까 현실에 있는 너가 그거를 자꾸 무시하니까 내면에 있는 내 이너 차일드라고 있잖아.
음. 네.
너의 어린 시절.
그게 다 이제 알고리즘.
그걸 신체화 반응이라고 하거든.
음.
거의 뭐 오은영 박사님이네.
이 내 안에 아니, 레이도 좋아해요, 저런.
어.
이제서야 나오는 거래.
그 언니 거기서 꿈속에서 막 컨트롤해요? 자기 자신 이렇게 싸워.
아니, 컨트롤은 아니고 그냥 꿈의 내용이 바뀌는 거야. 그러니까 내 무의식의 상태가 바뀌는 거야.
어머! 어.
진짜 그래.
신기해.
어.
어떻게 그럴 수 있지? 음.
이게 나도 웃고 싶은데 괜히 어.
뭔지 알아요.
아, 몇 시간을 얘기한 거야?
기분 두 시간 없는 거예요. 레이가 맞아요. 맞아요 하면서 계속 들어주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막 입이 완전 이렇게 터, 트이는 것 같아요. 그
맞다. 으짜짜짜. 어, 언니 택배까지 다 왔어. 어, 맛있겠다. 어, 맛있겠다. 이건 뭐죠, 이름이?
깻잎.
어, 이거 너무 좋아.
깻.
깻잎.
한식을 좋아해?
좋아요. 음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맛있어.
응. 음.
매운 것도 잘 먹네.
아, 잘 먹어요. 아, 진짜 맛있어.
진짜.
와, 그러니까.
왜 이렇게 맛있지?
되게 엄마 미소로. 어.
나 저 마음 뭔지
맞아, 그렇게 돼. 동생들 보면 그렇게 돼.
맞아요, 맞아요.
어, 어.
아, 나르는데?
그러니까 이제 슬슬 잘 때 됐어.
응.
언니 이게 진짜 맛있어요. 두바이 초콜릿 맛.
레이가 사왔어요.
응.
풀코스네.
아, 안에 초콜릿 있는 거야, 그러면?
응.
혈당 다이어트에 좀 꽂혀서.
응.
레이 왔으니까.
음.
이거 먹으려고 혈당 다이어트 하는 거죠.
맞아.
아, 귀여워.
아, 언니 틱톡 찍어요.
아주 좋아. 우리 저 방에서 찍어볼까?
좋아요.
아, 근데 저 방이 좀 더럽긴 한데, 지금. 아, 근데 여기는 조명 켜야 되는데.
어, 괜찮다.
아, 이 안마의자 있어가지고.
아.
좀 더 아래 해야겠다.
응. 어떻게 하라고?
따라빠빠빠빠.
아, 이거?
진짜? 어때요? 아, 귀여워.
아, 진짜.
감성 있네.
이거 뭐야?
욕심이 생겨가지고 하다 보니까.
아니 둘 호흡이 그냥 그냥 맞아 둘 다. 어.
나 디카 있어.
언니 인스타 올라오는 거 이거예요?
응, 나 맨날 이걸로 줘.
어, 늦어.
어, 잘 나왔다.
디카 감성.
어.
어, 예쁘다.
야, 너 진짜 예쁘게 나왔어.
아, 둘이서 찍어야 되네.
에스엔에스 좀 있어야겠다.
여고생들이 여고생들.
아, 둘이 너무 행복해 보인다.
지쳤어.
어, 진짜 잠 온다, 근데.
내가 뭐 좀 챙겨줄게.
뭘까?
이건 뭐예요?
선물이야, 레이야.
와, 언니 진짜 감사해요.
뭐지?
아니, 여기 좋더라고.
헐.
아유, 예쁘다, 이거.
아, 너무 예쁘다.
이것도 있어.
우와.
모아둔 거야. 귀여운 리본 가방이야. 이것도 있어.
좋아요.
저는 저의 픽에 자부심이 있고 그래서 저 것도 사면서 레이 것도 사서 주는 편이죠.
언니 진짜 감사해요.
황태 먹어?
한테?
르실.
한테 먹어요.
다 퍼주네, 다 퍼줘.
맨날 언니 집에 오면 받기만 하는 것 같아.
많으니까 또 와.
응, 감사해.
진짜 편하게 놀다 간다.
언니 안녕.
내일 몇 시부터 일해?
내일 그래도 점심부터요.
아, 진짜?
응.
화이팅!
또 봐, 연락할게요.
똥!
안녕.
아, 바이바이!
감사해요.
야, 물건을 나눠주면 뭐해? 저렇게 새로 들어오는데.
무한 반복이야.
아, 비었잖아. 채워넣어야지. 어, 이러고 나가요?
어.
이걸 갈아입으면 더 이상하지.
맞아. 이거
<laughs> 이거는 그, 아, 나도 이러고 나가.
근데 지금도 집 밖에 나가는 거잖아.
근데 분리수거니까 목적이.
분리수거니까. 어.
그 사람들 만날 수도 있잖아.
그 동네 사람들도 아, 분리수거하러
그냥 인사해요.
넌 다 갖춰 입고 나가?
나왔구나 이렇게 알고.
다 같이 입고 나가.
아, 진짜요?
이렇게?
어.
아, 이러고 나간다고?
아, 목걸이하고 귀걸이하고 분리수거하러 갔다 온다?
어. 어. 어, 깃털과 이런 모자잖아.
아, 이거 다 하고?
어, 다 하고.
아, 오.
한 무대기 나왔네.
엄청 모아두고 한 번에 나가요.
어, 진짜?
<laughs> 네, 그래서 나갈 때 한 번에 다 하고 와야 돼서 좀, 네, 좀 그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나가요.
아, 몰아가지고. 어.
근데 벌 때, 벌써 나갈 때 얘기할 때 표정이 안 좋네. 어, 시무룩해지네.
<laughs> 응.
완전 직 완전 직숙이다 진짜.
어.
응.
백억 부동산.
아, 이 친구 뭐, 아유, 아주 뭐.
저 책 그 쓰신 선생님한테 사인도 받아왔어요.
대단하시네요, 진짜. 한 번 이제 파고들면 완전 집요한 스타일이네.
네.
끝까지 가네.
일반적으로 경기 흐름은 난 삼십 대를 어떻게 살아야 되지?
저기 명확해요. 전 아직도 모르는 게 많아요. 매일매일이 저한테 나무의 나이테처럼 이렇게 겹겹이 쌓여지는 거니까 스스로 채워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
어. 음.
저에 대한 관심과 배움을 멈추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게 벅차거나 힘들게 느껴지기보다는 너무 재밌어요.
아.
많은 것들을 해보면서 아주 재밌게 혼자 살아갈 예정입니다. 연기가 붙이면서 가벼운 생각이
오늘 조이 성격이 제일 잘 보인 것 같아.
맞아요, 맞아요.
자기 일상을 보니까 하나 꽂히면은 그냥 후벼 파는
아주.
아, 맞아요.
성격이라는 걸 이- 처음 알았거든.
네.
어, 보통 후벼 파는 게 아닌 것 같아.
보통 후벼 파는 게 아니야.
저는 이제 보면서 내 몸 관리라든지 저도 진짜 시행착오를 많이 해봤는데 아, 내가 오 년만 좀 더 빨리 이거를 알았으면은 그때 했을 텐데라는 후회를 좀 했거든요.
음.
근데 서른에 이걸 시작했다는 거 진짜 빨리 너무 자신을 잘 사랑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너무 잘 가고 있어서
빠른 거지. 음.
그게 제일 건강한 거야.
그럼.
저 같은 경우는 진짜 오늘 많이 배웠어요, 일단.
뭘 배웠어요?
어, 네, 네.
집에서도 뭐 공부도 하고 책도 보고 뭐 이렇게 저도 좀 지, 집에서 좀 더 즐겨보려고요.
음. 집에서 이제 먹는 행위밖에 안 하니까요, 사실은.
아니, 행복지수야 뭐.
네.
아, 근데 최근 방송 봤거든요.
어, 예.
근데 너무 행복하다고 이렇게
아,
아, 여기도
맞아,
말씀하시는 게
행복하게 살지.
행복하지.
저한테도 너무 좋은 영향이 이렇게 오더라고요.
아,
좋은 에너지가.
덕담이 오가네요.
예,
예.
아 오늘 기분 좋네요.
예.
<laughs>